상도 이동을 비롯해 동작구 일곱 개 동에는 주민들로 이루어진 마을계획단이 있습니다. 동네를 주민들이 구석구석 돌며 문제를 찾아내고 힘을 보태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유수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마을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내가 사는 동네에서 개선해야 할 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상도 이동 마을계획단 주민들은 지난 겨울 골목골목을 누비며 동네에 필요한 것들을 찾아냈습니다.
어, 괜찮으세요? 어, 괜찮으세요? 실제로 제가 지금 안전보안관을 하고 있는데 그 마을을 다니다 보니까는 그 언덕길에서 실제로 저렇게 어르신이 넘어지시는 거를 제가 봐, 보게 됐어요.
더 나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머리도 끊임없이 맞댔습니다.
음, 약간 이렇게 피동적으로 끌려가면 안 되고 능동적으로 어, 그, 그 추운 일, 이월 달에 의제 발굴하려고 다니신 그 고생을 알아요, 제가.
그런 과정 속에 나온 아이디어를 실제 정책으로 실현시키는 데 있어서 공무원과 구의원의 조언도 청취합니다.
퀄리티 디지털 캠페인하고요. 그 다음에 쓰레기 불법 투기 음, 근절을 위해, 위한 캠페인을 열어서 환경을 개, 개선할 예정입니다.
뭐 미세먼지 뭐 줄이기나 아니면은 뭐 에코마일리지 사업 이런 거를 같이 하기 때문에 캠페인을 저희 공무원들하고 같이 연계해서 하면 효과가 이제 더 좋을 걸로.
동네 문제를 주민들이 찾고 대안을 제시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반복하면 나아가 실질적인 주민자치의 운영도 가능할 것으로 동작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가 완성되고 실제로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사실은 행정적 지원도 필요하지만 주민들의 훈련들도 되게 중요한 과정이고요. 이제 마을계획은 그 주민자치회를 잘하기 위해서 주민자치 역량을 주민들이 직접 키우는 첫 번째 단계가 마을계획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을 계획단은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열심히들 많이 나와서 해주시니까 열심히 또 하도록 또 노력도 할 것이고.
구는 동단위 정책공유 수다회를 바탕으로 주민과 유관부서가 모두 참여하는 동작구 정책공유 수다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유수환입니다.